노잼인데. 얘 뭔데?
우리가 지금 길 막고 있는 것 같은데.
아, 가, 갈, 가려는데.
맞아요. 아, 나 낑겼어, 여기에. 얘 때문에.
아니 지금 뭐하네 지금 거기서.
어떡해. <laughs>
됐다, 문 열렸으니까 그냥 go go.
미네씨.
귀여워, 어떡해.
근데 이 아저씨 어디 갔어? 이 아저씨 따라가라는데.
어,
아, 타자, 타자, 타자. 아, 야, 왜 혼자 가? <laughs>
아, 가지도 않, 출발도 안 했는데.
점프!
우와! 이 차는. 아니, 운전 좀, 아이고, 무거워. <laughs> 미네 뒤에 되게 얌전하게 앉아있네요.
그래요? 나, 나도 내가 어떻게 앉아있지?
<laughs> 아, 나 아저씨 멀리도 왔네.
그러니까요.
맞죠?
어,
오, 물 쏟아져.
오.
미네 숨 좀 쉬지 마요.
와, 진짜, 진짜 빠르시다.
<laughs>
나 진짜 어쩌라고. 멀리 하면 안 들린다 그러고.
좀 멀리 해요.
살짝만 떼봐, 살짝만.
살짝, 요렇게.
근데 지금 잘 들려?
어, 됐다, 됐다.
그래, 제이콥스 가문은 비밀을 아주 좋아하지. 이 통로는 저택 지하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.
숨 안 쉬고 게임하는 방법 좀, 아, 그 연구 좀 해봐요.
잘할 수 있겠지?
아, 이게
태우고.
회복, 회복. 어, 잠깐만, 나 부모님 전화 왔어요.
부장님 전화 왔대.
다 조용, 다 all stop, 다 all stop.
게임하는 거 들켰다, 들켰다.
여보세요? 네.
아니, 레벨 오십삼 언제 됐는데?
한 이 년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이거 개발자 피셜 게임 플레이 하는데 한 삼십 시간 정도 잡, 잡으면 된대요.
근데
이거 약간 고인물들 그 기준인가?
그러게.
우리 빨리 고인물이 돼야 돼. 우리 너무 신선하다 지금. 그 에, 에비앙 수준이다, 에비앙. 우리 나중에 총, 총 좀 먹으러 가- 어디 가야 되겠다.
총 먹으러 어디로 가? 총 누가 주는데?
그 총 먹는 데 따로 있어.
진짜?
어,
유, 아니, 유튜브 보면 뭐 많던데 뭐.
나 총, 나 총.
총 여기서 파밍해라 하면서.
아니, 파밍할 실력이 돼야 파밍을 하지. 우리 돼요?
되지.
<laughs> 아, 된다고?
우리 모두 다 되지. 왜 안 된다고 생각하겠니?
야, 죽였다.
어, 다 죽었다.
뭐 이건 또. 아, 미네, 미네.
어.
어?
여기, 여기. 오빠 뒤에. 오빠 뒤에.
오빠! <laughs> 뒤에 보세요,
어?
예.
뒤에.
뒤에 어디 있는데?
아, 진짜 와, 너무한 거 아니야? 자기 혼자 아이템 먹고 있걸.
뒤에 뭐?
와, 대박.
이거
아, 저거 뭔데, 미친.
어?
앞에 개센 거 있어, 여기에.
앞에?
어.
어딘데?
저 안에, 안에 들어가면.
자, 빨리 미네 들어가.
<laughs> 미네, 미네 세니까 들어가.
나? <laughs>
미네 팔백 드니까 들어가.
여긴가?
어, 거기에.
그 집 맛집이에요, 그 집이.
어,
그 집 잘해.
<laughs>
그래 보이네요. 남다르네.
오.
지도에 없는 길을, 길을 가고 있어, 우리는.
볼트로 가. 거기서 보자고.
좀 무섭다. 떠다니는 묘지.
또 한 칠십 년 후에는 다 묘지에 들어가 있겠지.
응? 칠십이 뭐 어쨌다고요?
화이팅!
왜 혼자 하냐?
<laughs>
쉽네 뭐.
야.
뭐야, 어, 묘지기 나왔다!
와, 나왔다.
이야, 개쎄 보인다. 뭐, 길 딸피도 않노.
와, 저거 뭐야?
헐, 잠깐만, 우리 미끄러지는데요?
어, 나 떨어져, 떨어져.
미끄러지는데?
떨어져.
침착해, 침착해.
어.
어, 안 돼.
침착해, 침착해.
와,
아! 저 하늘 날았다 왔어요, 방금.
다, 지금 다 날았어.
와우.
아, 진짜? 나만 난 거 아니야?
아, 와, 이거 무슨 일이야?
Oh my god. 나 떨어졌어. 나 떨어지면 죽는다. 와, 이렇게 해서 언제 죽여?
그러니까.
아니, 이거 왜 안 돼? 와, 씨.
와, 이거 뭐. 아, 지금 다 공격 안 하고.
쏘고는 있어요?
티, 티, 티,
그러니까 난,
어, 어, 피해, 피해, 피해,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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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,
난 쏘고 있다.
피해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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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 어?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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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<laughs>
쏘고 있지, 나 지금.
나도 쏘고 있어, 열심히.
나 쏘고 있어. 열심히 쏘고 있어. 열심히
아, 더, 더 쏴야
나 개 열심히
쏘고 있어.
된다니까, 더.
쏘고 있어.
더 쏘라고, 더.
치명타래, 치명타.
와우. 미친, 어.
와, 와.
와, 이거 뭐야?
이 강력?
와, 씨, 아파.
와, 아니, 진짜. 이렇게 많이 쐈는데, 지금. 반밖에 안 달랐어.
<laughs> 아, 근데 안 보여, 몹이.
나 때리고 있어.
어, 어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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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위에, 어, 뜨거워.
아, 아, 불 맞았다.
어, 죽어, 죽어, 죽어.
와, 죽.
아, 가니, 가니, 호.
미네, 여기 홈. 미네 홈. 홈. 잡겠다, 잡겠다, 잡겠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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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죽어라, 죽어라!
잡겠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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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잘했어, 윌버스.
와!
한동안 볼트 괴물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실험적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어.
잡았다. 아,
그래야 칼립소 우리밖에 없는 것 같네.
뭔데?
이제 볼트 안으로 들어가서 전리품을 챙기도록 해. 그동안 나는 밖에서 이리디안 기술을 살펴볼게.
어, 전리품 챙기러 가자.
전리품, 누구다 빠르게 뛰어가서 다 가져가야 되겠다.
오.
개구리인데요? 너무너무 구려서 할 말이 없다.
<laughs>
맞죠? 이게 무슨
사장 나오라 그래.
가지고 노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사장 나와. 여기 사장 누구야?
장난치는 지금. 우리가 그 큰 거를 다 때려 죽이고 지금.
지금 어 이거 <laughs> 에라이
이 사람들 지금 깽판 치고 나가야 깽판 치고. 이 더러운 것들.
이게 뭐 하는 짓이야? <laughs>
아, 와, 목숨 걸고 싸운 대가가 이거야.
진짜 더럽다 더러워.
가자, 퇴. 더러운 다시 안 와.
<laughs>
<laughs> 여기 뭐 있는데?
오빠 뭐 하세요? <laughs>
혼자 사부작 사부작 또 어디 가가지고 지금
다 일로 모여, 일로. 슬로모션 하는 대로.
어디야?
이제 일로 와야 되는데.
<laughs>
어디서 왔는지 알 수가 없군.
목시.
뭔데 도박하고 있어? 빠친코 하고 있노 여기서. <laughs>
<laughs>
돈으로 돈 먹고.
돈, 돈, 돈. <laughs> 잭팟 누가 먼저 터트리나 하는 거야?
어, 나, 나, 뭐 나왔다.
땡. 어!
이거 뭐야?
폭탄 나왔어, 폭탄. 폭탄 터졌어.
아, 오빠.
나 죽었어. 사람 살려, 사람 살려!
아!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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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죽었잖아.
무슨 일이에요, 이게?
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.